말씀을 가지고 신앙인의 덕목이라 이렇게 제목을 정하였습니다. 이 덕이라 하는 것은 옳은 일이죠. 남에게 베푸는 일, 또 오늘 이 십 절에 있는 말씀처럼 착한 일, 그래서 덕을 베푼다, 덕을 나타낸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도 어떤 사람들은 막 덕을 베푸는 사람이 있어요. 덕을 나타내는 사람이 있습니다. 뭐 하는 범사가 참 모든 사람들에게 덕을 나타내서 그 사람의 참 존경하게 되고 또 그 사람의 하는 일에 또 이렇게 따라가게 되고 그런 일이 있는가 반면에 또 교회 안에 덕을 나타내지 못해가지고 또 서로 이렇게 어, 분열을 조장하고 그런 일들도 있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가, 두 번째로는 교, 교회에 유익이 되는가, 세 번째는 모든 성도들에게 덕을 나타내는가, 어, 그런 일을 우리가 한다면 얼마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는가. 하나님 앞에 영광되고 교회에는 유익이 되고 모든 성도들에게 덕을 나타내는 일, 그런 일이 바로 우리 신앙인의 덕목이 아닌가. 성경 말씀에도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내게 복이라. 우리가 무엇을 가까이 해야 되는가? 우리는 날마다 눈만 뜨면 일상생활에 주어진 그 생활 속에서 가까이 하는 것들이 많이 있죠. 그러나 우리는 눈을 뜨자마자 하나님 앞에 새벽 제단을 드리고 아니면 가정 예배를 드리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뭐 하늘에 계신 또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가까이 할 수가 있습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에, 우리가 예배하고 찬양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 그것이 하나님을 늘 가까이 하는 삶이라고 그렇게 성경 시편 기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받는 성도들의 모습에는 시편에 보면 악인들의 꾀를 거부하라, 죄인들의 길에 서는 것도 거부하라, 오만한 자리에 자리에 앉는 것도 같이 앉지 말라. 그래서 오직 여호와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도, 이런 자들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고 하나님부터 복받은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어, 제가 그 전에 청송에 있을 때에 그 통합측의 장로님이 있는데 그 장로님 아주 신앙의 어, 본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그 장로님은 항상 조교론을 주장하는, 그래 저희 교회도 제가 초청해서 간증을 했는데, 어, 그 장로님의 어, 이론은 이랬습니다. 목사님은 교관이고 장로님들은 조교고 성도들은 훈련병이다. 그래서 목사님의 교관이 이렇게 조교를 통해서 이렇게 성도들한테 가르치고 훈련되어질 때에 그 교회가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는 교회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장로님들이 조교라 하는 것은 시범을 보이는 것 아닙니까?
그 시범을 잘 보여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성도들이 대부분 이렇게, 어, 조직교회 장로님들이 세워지면 그 장로님들의 행위를 바라보고, 어, 성도들이 또 따라가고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장로님이 한 번은, 어, 자기 아들이 서울에서 큰 교회에 출석을 하고 있는데 이제 결혼해가지고 아들을 낳았는데 돌 감사, 돌잔치 감사 예배를 드린다고 부모에게, 어, 연락이 왔더랍니다. 그, 그 장로님 하는 말씀이 내가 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 담임 목사가 와서 그 돌잔치 감사 예배를 드리느냐 그래 하니까, 아, 목사님 우리 교회는 뭐 큰 교회 목사님 돼가지고 이런 돌잔치 돌하는데 이런 데 대해서는, 어, 목사님 그래 올 시간도 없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그럼 나 안 가겠다. 어? 너가 평소에 신앙생활을 하고 목사님하고 가까이 하고 목사님하고 교제하고 목사님하고 좋은 유대관계 속에 있으면 목사님한테 부탁하면 목사님 기꺼이 올 테인데 너가 신앙생활 잘못한 모양이다. 목사님이 못 모신다 하는 거 보니. 그래 목사님 안 오시면 난 안 가겠다. 그렇게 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아들 되는 집사님이 늘 걱정이 돼가지고 그래 이제 한 번은, 어, 새벽기도 참여해서 목사님을 잠깐 면담이 있습니다 해가지고 사실 여차 여차해서 이래가 우리 아버지를 오시라 했는데 목사님 와서 예배 드리지 않으면 우리 아버님 안 오시겠다 하니 한번 저희 사정을 살펴봐달라고 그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아, 그렇게 하면 내가 가야지. 시골에서 올라오는데 그렇게 해서 이제 목사님을 가까이 하는, 그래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늘 목사님을 가까이 하는 그런 훈련, 신앙 훈련을 이제 이렇게 가르쳤다는 그런 이야기를 한 것을 바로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성도들이 신앙생활 할 때에 첫째는 하나님과 가까이 해야 되죠. 그러나 두 번째는 우리가 교회 내에서 우리를 지도하는 목사님, 또 우리를 지도하시는 장로님, 그것이 가까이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육 장 육 절에도 보니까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모든 좋은 것을 함께 하라 그렇게 했습니다. 모든 좋은 것. 그래서 가정에 뭐 경사가 있을 때나 무슨 개업 예배를 드릴 때나 뭐 덕남했을 때나 또 자녀들이 좋은 직장에 이뤘거나 이런 뭐 어떤 면에서는 사소한 일까지도 이것이 좋은 일이라 생각되면 목사님한테 알려달라고 하고, 어, 어, 또 기도해달라 하고 할 수만 있다면 모시고 예배를 드리는, 예배를 드리는, 목사님을 모셔서 예배 드리고 개업 예배도 목사님을 모셔서 먼저 개업 예배를 드리고 이런 것이 모든 좋은 것을 함께 하는 것이 아니냐. 그러면 나쁜 거, 어? 흉사에는 그나마 같이 하는 것이 아니냐. 그런데도 늘 목사님한테 우리 가정에 이런 어려운 문제가 있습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이런 질병이 있습니다. 목사님 저희 가정을 위해서 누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이런 모든 일들이, 어, 가르치는 자와 말씀을 가르치는 자 모든 좋은 것을 함께 하는 겁니다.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 할 때에 그 가정에는 하나님의 복이 늘 임하게 되고, 또 담임 목사님은 그런 가정을 생각할 때마다, 그런 성도를 생각할 때마다 늘 마음에 새벽기도 이렇게 할 때 보면 그 성도의 기도 제목도 떠오르고 얼굴도 떠오르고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제가 목회의 경험에서도 그런 것을 많이 느끼게 됩니다. 저도 목사 안수를 받고 한 다섯 개를 거쳤는데 지금도 뭐 한 이십 년, 삼십 년이 지나도 늘 잊혀지지 않는 성도가 있는가 하는 반면에 어떤 성도는 아예 이름조차도 뭐 기억이 되지 않는 그런 성도들이 있는 것을 바라봅니다. 그래서 참 뭐 얼마나 어 잘 섬기는 모습, 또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는 그 사소한 것이라도 함께하는 그 아름다운 모습, 그리고 교회에 무슨 일이 있을 때 제일 앞장서서 헌신하고 봉사하는 그 아름다운 모습, 참 이 많은 교인들이 있지만은요, 주님의 몸된 교회를 그 헌신하는, 참 자기의 물질과 몸을 아낌없이 들여서 헌신하는 그런 성도들, 그런 성도들은 담임 목사님이 다 알고 있죠. 그런 성도들을 위해서 늘 이렇게 또 축복 기도도 해주고 또 목사님을 가까이 하게 되니까, 그러니까 그 가정에 하는 범사가 잘 되는 그런 모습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 받지 아니하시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그래서 팔 절에 보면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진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둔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육체를 위하여 살아가는 자는 다 썩어질 것을 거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심는 자, 하나님 앞에 어, 믿음의 행위를 나타내며 심는 자는 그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둔다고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육체를 위하여 그 심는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죠. 뭐 여러 가지 뭐 많은 거 있지만은 우리 한국에서 가장 시급한 문제가 뭔가 하면 동성애와 차별금지법, 이것을 지금 국회에 통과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만약에 동성애와 차별금지법이 통과되게 되면 만약에 목사님들이 그 동성애는 죄다, 그 동성애가 또 결혼할 때 주례에다가 주례 거부하고 이런 거 모든 것을 다 하면 법에 걸리기 때문에 목사가 어려움을 당하게 되는 것이죠. 법으로 이미 되면, 법이 제정이 되면 이제 목사가 강단상에서 참 이제 성경대로 말씀을 제대로 못 전할 그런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동성애에 대해 이제 제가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우리 노회가 열리는데, 노회 열리는 데서 동성애와 차별금지법에 의해서 특별 기도를 해달라고 부탁을 받아가, 그것 때문에 이제 막 신문이고 막 자료도 다 살펴봐요. 도대체 이 동성애와 어, 성소수자 차별금지법은 무엇인가 막 찾아 기도 제목을 기도를 해야 되니까. 그런데 이 동성애 이거는 막 전 세계적으로 만연된 것이지만 특별히 선진국이 굉장히 미국이 앞장서 있습니다. 그 얼마 전에 칠월 십사일인가 칠월 십육일에 그 서울에서 광장에서 어, 그 동성애 퀴어 문화축제라고 그런 명목으로 몰렸는데 한 육만 명이 모였잖아요. 거기에 몰렸는데 미국에 있는 대사관들, 그 다음에 프랑스 대사관, 영국 대사관, 이런 대사관들이 다 그 지원한대요. 그리고 나중에 알고 봤더니만은 그 구글이라는 세계적인 기업이 거기 후원금을 내준대요. 그래, 그래, 막 그걸 조장하는 거죠. 그 뒤에서 스폰서하는 거죠. 그래서 한 육만 명 모여가 이렇게 하는데 대구에서도 해마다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국회에서도 이, 이것을 갖다 이제 법안을 만들어가 이게 통과할 거는 이제 시간 문제잖아요. 그래서 이제 기독교인들이, 기독교 지도자들이 어떻게 해서든지 이것을 반대하고 막으려고 지금 굉장히 이제 노력하고 그 연대도 조직하고 이런 것을 하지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로마서 그 이 장 그 이 절에 보면, 어, 사람들이, 어, 남자와, 나, 남자와 남자가 음욕을 입고 여자가 여자가 그렇게 하고 순리대로 하지 않고 역리로 한다. 역리. 하나님이 창조 질서에 순리적으로 하지 않고 전부 다 거슬려 한다. 역리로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말씀의 마지막에 보면 그들의 그릇 때문에 상당한 보응을 받느니라 하는 그런 말씀이 있어요. 그러면서 그 밑에 나오는 말씀이 불의하고 추악하고 막 이런 이제 여러 가지 죄악상을 이제 드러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뭡니까? 전부 다 음욕 아닙니까? 정욕 아닙니까? 자기 육체의 정욕을 위하여 살아가는 자, 자기 육체를 정욕을 위하여 살아가는 자는 육체로부터 결국 얻어진 건 썩어진 것밖에 못 얻는다는 거죠. 그러나 성령을 위하여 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둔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심을 것인가? 육체적인 것을 심을 것인가? 성령을 위하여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살아갈 것인가? 그게 이제 갈라진다는 겁니다. 썩을 것을 거두는 자, 영생을 거두는 자. 다시 말씀드려 천국에 들어갈 자, 지옥에 들어갈 자. 육체를 위하여 사는 자는 결국 그 썩어진 것은 지옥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영원한 형벌 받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을 위하여 사는 자, 예수님을 위하여 사는 자는 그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성령을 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런 성령을 위하여 사는 자는 영생을 거두는 이런 놀라운 축복을 받는 우리 미성교회 모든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라.
아멘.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러면서 그러므로 우리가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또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여러분들 여기에 착한 일 가는 것은 우리가 남을 구제하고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고 이런 것도 있지만은 여기에 착한 일은 저는 영적으로 바라볼 때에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그 영혼을 구원하는 것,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것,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의 피 묻은 복음을 그들한테 전해가지고 그들을 영혼을 살려내는 것, 이거보다 더 착한 일이 뭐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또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그리고 성경 말씀에 보면 첫째는 우리 믿음의 가정들에게 우선순위를 둬야 돼요. 그래서 그 믿음대로 믿음의 가정을 돌보지 않는 자는 믿음을 배반한 자요. 그런 성경 말씀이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믿음의 가정들에게 우리가 정말 참 이렇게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주님의 심정으로 그들을 돌보고 심방하고 구제하고 도와주고 또 힘들고 어려울 때에 일을 도와주는 이런 모든 것이 저는 착한 일이라. 또 우리가 더 깊은 자리에 보면 덕을 나타내는 사람, 덕을 베푸는 일, 좋은 일 하는 것, 이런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가 신앙인으로서의 덕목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육체를 위하여 살아가는 자가 되지 말고 성령을 위하여 살았어. 정말 우리가 믿음의 가정들에게 착한 일을 하고 또 이렇게 우리가 참 성령을 심고 말씀을 심고 기도로 심고 착한 일을 심어서 그 심은 대로 거두는 그 하나님의 은혜의 법칙에 따라서 우리가 좋은 것을 받아서 우리만 함께 하는 것이 아니라 남과 같이 공유하고 내가 받은 은혜를 남에게 나누어 줄 수 있는 그렇게 신앙의 아름다운 영향을 끼치시는 우리 미성교회 모든 성도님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멘.